강릉시가 이천이십오 년 송년 기자회견을 열고 시정평가와 함께 주요 현안에 대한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김홍규 시장은 서비스업 비중이 팔십사 퍼센트를 차지하는 기형적 지역산업 구조를 바꿔 경제도시다운 경제도시로의 대전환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오래전
올해 사상 최악의 가뭄 사태로 몸살을 앓았던 만큼 안정적인 수원 확보와 재발 방지 대책도 내놨습니다. 내년 국비에 반영된 연곡 지하수 저류댐 설치와 정수장 증설, 노후 상수관망 정비 등이 즉시 시행될 예정입니다. 평창 동계올림픽과 강원 동계 청소년올림픽에 이어 이른바 교통올림픽이 될 아이티에스 세계총회 준비에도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Beyond Mobility. Connected World. 바로 지금 여기. 강릉.
주 행사장인 대회의장 공사가 육십 퍼센트를 넘어섰고 도심 곳곳에 스마트 교통 인프라를 확충하고 있습니다. 강릉시는 고령화와 인구 감소에 대응하기 위한 남녀노소 생애 맞춤형 생활복지 인프라 확충과 강릉 안의 통합 돌봄 시스템도 확장해 나갈 계획입니다.
강릉 안해를 외치시면 여기 계시는 분들이.